쌤 제요 제 저기 봐요. 선생님. 선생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어요. 저거 봐요. 완전 선생님의 권위에 도전해요. 개요 개요. 선생님은 여기에 얌전히 숨어 있을게요. 으압당! 으압당! 너도 내꺼. 너도 오늘부터 내꺼 하자. 고향길로 돌아가자. 난 고양이 좋아. 고양이 좋아요! 아! 못 물렁. 물지도 못해. 그게 안 돼서. 다음 스테이지 어떻게 가 이거. 아 잠시만. 아 좀 들어와줘. 들어와줘. 내가 미안해.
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내가 죽였어. 너희 따위가 내 친구들의 피를 받아서 살아 돌아다니는 게 역겨워서. 나도 처음엔 몰랐어. 그냥 너무 운이 나빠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. 3년 전 붕괴 사고 때 나 혼자 매점에만 안 갔어도 달라지는 게 있었을까? 아니, 그날 연습을 안 하고 빨리 애들과 집에 갔었으면 괜찮았을 텐데. 매일 같이 수십 번, 수백 번을 생각했어. 내 배구부 친구들이 체육관에서 죽어가고 있을 때 나만 살아서 나왔다는 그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하루하루 악몽을 꾸고 괴로워했어. 내 평생 꿈이었던 배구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면서 지내다 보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. 니들이 봤던 대로 붕괴된 체육관에 있던 배구부 친구들은 대기 순번대로면 수술을 받을 수 있었어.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오염? 혈액팩이 오염됐다고? 그래서 수술을 해줄 수가 없다고? 그 5명분의 피는 너희가 훔쳐간 거잖아. 그래, 정확히 말하면 니들 부모가 말이야. 국회의원, 봉수건설 CEO, 은하대학 병원장, 경찰서장, 로펌 변호사까지 너희 부모들은 알까? 본인들 덕분에 자기 자식이 죽었다는 거 말이야. 선생까지 똑같아. 입시 명문 고등학교? 은하대학교? 그딴 게 다 무슨 소용이야. 어차피 죽일 거 내 손에다가 피 묻혀가면서 힘들 바에요. 잠들이 도움 좀 받았어. 그리고 각별히 공룡이, 넌 이렇게 죽을 운명이었어. 두일이랑 동훈이의 피를 받아간 너희 둘까지 내가 마지막으로 복수해줄 거야. 잘 가.